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서핑보드 모델 하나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서프보드는 어, 칠리 서프보드에서 나온 마이애미 스파이스라는 모델입니다. 아, 간략하게 브랜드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. 그 칠리 서프보드라는 브랜드는 어, 지금 호주 시드니에 베이스를 두고 있는 하이퍼포먼스 서프보드 메이커고요. 어, 지금 여러분들 뭐 발리나 이런 데 가시면 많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지금 새로 매장이 생기고 좀 그쪽에서 많이 좀 비즈니스를 하고 있고요. 호주, 발리, 뭐 미국 이런 데 가시면은 많이 일반 서퍼분들이나 아니면 프로 서퍼들이 많이 타는 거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좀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브랜드입니다. 그리고 이 보드의 재질은 오십 오십라고 불리는 새로운 소재인데요. 어, 가장 다르게 구분이 되는 점은 stringer가 없습니다. 이 보드에는. 그리고 stringer를 대체하기 위해서 카본으로 레일을 둘러줬고요. 바닥에 보시면은 카본이 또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재질의 어, 코어는 EPS 코어가 들어가 있고 그 위에 Epoxy 레진으로 마무리가 된 제품이고요. stringer가 없이 카본으로 마무리가 돼 있어요. 그래서 보드 자체의 탄성이 굉장히 좋고요. flex가 좋고 그리고 강도 또한 좋고 그리고 무게가 굉장히 가벼운 편이라서 여러분들이 어, 퍼포먼스를 하시기 굉장히 좋은 재질입니다. 이 보드는 아웃라인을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드가 굉장히 넓은 보드예요. 그리고 노즈 또한 넓고 테일 또한 넓은 그런 groveler 형태, 작은 파도에서 탈 수 있는 그런 보드고요. 옆에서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드가 굉장히 평평합니다. 그래서 노즈 쪽, 테일 쪽에 rocker가 좀 많이 안 들어가 있는 편이라, 그리고 이 보드의 제일 와이드 포인트가 좀 보드 중간보다 좀 많이 앞으로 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paddling 하실 때 굉장히 편하시고 좀 작고 힘없는 파도에서도 파도를 캐치해서 라이딩 하는데 굉장히 용이한 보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좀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보드 굉장히 노즈 쪽 와이드 하고요. rocker도 적게 들어가 있고, 뒤쪽을 보시면 좀 다른 형태를 보실 수 있는데 이게 지금 두 번 꺾여 있는 형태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이거를 더블 범프라고 칠리에서는 지금 부르고 있거든요. 다른 브랜드에서는 뭐 플라이어라고 부르는 경우도 있는데, 이게 들어가 있는 이유는 이 보드 아까 제가 설명드리다시피 굉장히 보드가 넓어요. 근데 이 넓은 형태를 테일까지 넓게 계속 가져가면 사실 안정감이 굉장히 없고, 물론 스피드에선 유리하겠지만 조금이라도 파도가 좀 각이 서거나 steep하거나 그리고 포켓에서 서핑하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. 그거 뒷 테일의 넓이 또는 볼륨을 조절하기 위해서 굉장히 효율적인 방법으로 넓이를 줄이는 방법을 선택한 게 이 더블 범프 형태예요. 그리고 끝에 마무리는 라운드로 돼 있기 때문에 파도가 조금 작은 파도의 섹션에서도 각이 좀 있거나 아니면은 파도가 좀 빠른 또는 포켓 서핑을 할 때 굉장히 유리하게 서핑을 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동시에 여기 지금 이 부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뭐 파도를 잡는데 유리하거나 뭐 테, takeoff 할 때 좀 유리한 측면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바닥은 지금 여기서 single concave로 계속 가다가 이 밑에 핀이 시작되는 지점부터는 V의 형태로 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rail, rail, rail to rail turn, 그래서 여러분들이 턴을 하시는데 조금 용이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보드는 어, 이 보드의 활용 방법은 사실 그냥 쉬워요. 작은 파도에서 충분히 스피드를 낼 수 있고 동시에 double bump 형태로 되어 있는 double bum, 형, double bump 플러스 round tail 형태로 되어 있는 tail 쪽 디자인 때문에 뭐 약간 각이 서거나 아니면 작은 파도에서도 포켓 서핑을 가능하게 만드는 뭐 작은 파도용 보드입니다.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시켜드렸던 보드는 칠리의 마이애미 스파이스였습니다.